위치 정보를 보겠습니다. 서부여성회관역과 가좌역이 차량 5분 거리에 있으며 서울 7호선 산곡역이 차량 10분 이내에 있는 곳입니다. 바로 앞으로 버스 정류장이 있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변으로 초중고교가 다수 위치한 초학세권이고요. 대형마트와 가좌재래시장도 인접해 있는 장보기 좋은 곳입니다. 바로 앞으로 산이 있어서 등산을 즐길 수 있고요. 공원도 다수 위치하여 건강한 생활하기 좋은 곳입니다. 공기도 좋고 힐링이 되는 위치입니다. 그럼 매물 정보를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언제나 좋은 물건만 소개하는 미소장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제게 힘이 됩니다. 최저가로 나온 매물 정보입니다. 전용 면적은 62.34제곱미터로 약 19평이며 대지 면적은 43.32제곱미터로 약 13평입니다. 규모는 두 개 동으로 156세대이며 구조는 방이 2개, 큰 거실, 큰 주방, 욕실, 베란다로 되어 있습니다. 공시가격은 8,040만 원으로 23년 기준이며 매매 가격은 1억 1,500만 원입니다. 현재 나온 매물 중에 최저가 매물입니다. 주차는 자주식 주차와 노면 주차 모두 되고요. 방향은 거실 기준 남향의 매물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1990년으로 34년 된 아파트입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매물 접수 언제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좌동의 24평형 아파트 최저로 나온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매물지 앞의 모습이고요. 주차 공간도 많고 해도 아주 잘 드는 것도 보실 수 있습니다. 6층 중에 4층 매물로 로얄층의 매물이며 내부는 수리가 모두 된 매물입니다. 현재 주인분의 급사정에 의해 내놓는 매물입니다. 바로 앞으로 큰 도로가 있으며 그 앞으로 산이 있어서 공기 좋고 힐링이 되는 위치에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도 바로 앞에 있으며 재래시장도 인접해 있는 곳입니다. 초초급 매물 아파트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럼 내부를 보겠습니다. 전실의 모습이고요. 좌측으로 키 큰 장이 설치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일괄소 등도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구조는 정면으로 거실이 있었고요. 우측으로 방이 2개, 주방과 욕실로 되어 있습니다. 내부는 보시는 대로 수리가 모두 되어 있어서 전혀 손볼 것이 없는 아파트입니다.
안방을 먼저 보겠습니다. 안방에는 붙박이장이 있었고요. 그 앞으로 해도 아주 잘 들어오는 방입니다. 크기는 붙박이장 기준으로 2500에 4100으로 큰 방이었고요. 더블 침대를 두고도 여유가 있는 크기의 방입니다. 내부는 수리가 모두 되어 있는 것도 보실 수 있습니다. 창밖으로 막힘이 없는 뻥view가 좋은 view였습니다. 주방 옆에 방을 보겠습니다. 이 방도 수리가 모두 되어 있었고요. 크기는 2500에 3000으로 침대와 책상을 두기 딱 좋은 크기의 방이었습니다. 창 밖을 보겠습니다. 창 밖으로는 보일러와 수전이 있는 작은 공간이 보이는 모습입니다. 거실을 보겠습니다. 거실은 정말 크고 시원해 보였는데요. 크기는 2500에 4100으로 크고 넓은 크기의 거실이었고요. 소파와 TV를 두고 여유롭게 생활이 가능한 크기였습니다. 수리는 모두 되어 있었습니다. 베란다를 보겠습니다. 베란다에는 건조대와 선반이 설치되어 있었고요. 창 밖으로는 시원한 산view와 맑은 공기가 느껴지는 힐링view였습니다. 주방을 보겠습니다. 주방에는 기역자형 아일랜드 식탁이 있었고요. 그 앞으로 큰 창이 있는 일자형 구조의 주방이었습니다. 크기는 2100에 4000으로 길게 되어 있는 주방이었습니다. 상하부장 넉넉하게 잘 되어 있었고요. 싱크볼과 쿡탑도 모두 잘 설치되어 있었으며 주방 가전제품 자리도 잘 되어 있었습니다. 창 밖도 막힘이 없는 정말 좋은 view였습니다. 창고를 보겠습니다. 큰 창고였는데요. 이곳에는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었으며 수전이 있어서 세탁기를 두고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었습니다. 크기가 크다 보니 다용도실로도 사용 가능한 곳입니다. 욕실을 보겠습니다. 욕실에는 유럽식 세면대가 설치되어 있었고요. 욕조도 있었습니다. 내부는 컨디션 좋은 욕실이었으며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잘 되어 있는 욕실입니다. 지금 보시는 매물은 가좌동의 24평형 아파트 매물이며 내부는 수리가 모두 된 로얄층의 매물입니다. 주인분의 급사정으로 최저가로 던지는 착하고 초초급매물 매물입니다. 직접 보시고 확인해보세요. 항상 정직하게 좋은 매물만 소개하는 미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